청년은 흰 종이와 같아서 거기에 어떤 색깔을 쓰느냐에 따라서 그 위에 그림이 다르게 그려집니다.
그나마, 그나마, 정말 그나마 괜찮지 않을 수 있지 않을까.
사실 국민이 궁금했던 점을 해소하긴 좀 어렵지 않았나.
반도체가 지금 점점 좀 죽어가고 있다라는 얘기들을 많이 하고 교수님들도 많이 걱정이 많으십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십 대 아주대학교 재학 중인 대학생입니다. 저는 수원 거죠. 어, 누굴 뽑아야 될지 모르겠다라는 생각밖에 안 들어서 어, 어떤 사람이 대통령이 되어야 할지도 모르겠고 그런 식으로 좀 비판적 사고 능력을 갖고 생각을 하면서 있다 보니까 누구를 뽑아야 될지를 모르겠어가지고 아직 특정 지지층은 따로 없는 것 같습니다. 계엄에 대해서요? 어, 어떠한 연유로 그렇게 하시는지는 모르겠는데 계엄을 하면 솔직히 저희 나라에, 그러니까 저희 우리나라에 있는 외국 기업들이 다 방출이 되잖아요. 그래서 경제가 위험해지는 그런 것도 있었는데 어떠한 그걸로 됐는지는 저도 제대로 제가 본 적은 없고 조사한 적도 없고 알아본 적도 없기는 한데 그런 부분이 타격이 크다라는 생각밖에 안 듭니다. 경제적인 타격이 크지 않나. 솔직히 말해서 이건 기성세대도 아니고 그냥 모든 전, 전 연령대가 정확하게 사건을 보고 확실하게 객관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야 하지 않을까 싶은데 이거는 나이가 많으신 분들은 키우기가 어려울 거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그냥 모두에게 말하고 싶은 건 그냥 비판적인 사고 능력을 키워야 한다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그냥 저는 갈등이 사라지면 좋겠다라고 생각해요. 뭐 남녀 갈등도 있겠지만 노년과 청년층의 갈등도 크다고 생각을 하는 편이어서 그런 부분은 서로 존중하고 배려하면서 그런 나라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취업은 요즘 시장이 다 힘들다고 들어가지고 그냥 저희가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생각밖에 안 들어서 부정보다는 솔직히 부정적인 감정만은 있지는 않는다. 그러니까 모든 대선 후보도 그렇지만 그나마 그나마 정말 그나마 괜찮지 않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해서 솔직히 지금 어, 누굴 뽑아야 될지도 모르겠어서 그런 것 같기는 한데 그냥 그런 생각이 들긴 합니다. 그냥
그나마 그나마 괜찮다고 하는 그 이유가 있다고 하면.
어, 진짜 비교군들이 조금 어, 어떻게 생각을 해야 할지를 모르겠어서 그러는 것 같기는 합니다. 다른 분들을 어떻게 생각을 해야 할지 뭐 다른, 그러니까 이재명 후보 말고도 다른 분들에 대한 논란도 있을 뿐더러 그렇다 보니까 이, 뭐가 맞고 뭐가 틀린지 솔직히 다 모르겠어요.
뭐가 맞고 틀리고.
이, 이재명 후보에 대해서도 어떻게 생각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다른 이타 다른 후보들한테도 어떤 식으로 생각을 해야 하고 어떤 식으로 받아들여야 될지 그래서 그런 거를 모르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어, 대학생이고요. 이십 대 초반, 그리고 수원 삽니다. 지지하는 후보는 없는데 그냥 공약을 최대한 보고 뽑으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아니요.
제 주변은 그래도 이준석 후보 지지하는 사람이 좀 많지 않나. 왜냐하면은 대선 투, 토론, 토론회를 봐도 좀 명확히 청년이 어떤 걸 원하고 있는지 좀 파악하고 있는 것 같다. 다른 후보들에 비해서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제 일 차 토론밖에 못 봤는데 사실 서로를 비난하기 바빴던 것 같고요. 물론 그런 의도가 있었겠지만, 그리고 뭔가 좀 날카롭게 질문을 어떤 후보가 하면은 또 어떤 후보는 대답을 좀 어물쩍게 넘어간다든지 이런 부분이 사실 국민이 궁금했던 점을 해소하긴 좀 어렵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저는 이제 유인 가치를 보기보다는 좀 미래를 보면서 투표를 하면 좋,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어, 미래 세대가 좀 잘 살아갈 수 있는 나라를 만들어 주시면 어떨까 하는 걱정 섞인 마음을 담아 보냅니다.
아니, 지금 방금 상황을 봤는데 그 아주대학교 스타가 돼 있는 것 같은데 어,
스타라기보다는 그냥 네, 널널합니다.
아, 그 백만 조회수 나온 다음부터 좀 어땠어요?
그런데 저는 사실 전 제 신념에 따라서 행동한 거기 때문에 그렇게 딱히 대단한 생각은 갖지 않았고요.
음, 음,
뭐 해야 할 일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음. 오늘 이재명 후보를 이제 직접 옆에서 만나봤는데 좀 어떤 얘기를 나눴어요?
주로 정치 양극화에 대한 얘기도 많이 했고요. 청년들이 가진 실질적인 고민에 대한 얘기도 많이 했습니다. 한 가지는 이제 후보께서 정치란 무엇인가, 또 정치가 정치들의, 청년들에게 어떤 작용을 하는가에 대해서 깊게 설명해 주신 점이 특히 좋았습니다. 정치적 중립성을 위해서 누구라고 밝히진 않겠지만은 저는 그래도, 그래도 대한민국 민주주의 헌정사를 파괴했던 사람과 그 사람이 소속돼 있던 정당이 응보주의적 관점에서라도 다시는 정권을 잡아서는 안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음,
호텔 경제학에 대해서는 제가 잘 아는 바가 없어가지고 그렇게 잘 해본 적이 없는데, 그런데 이제 이재명 후보가 악의적으로 편집당한 부분이 워낙에 많다 보니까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더 한 발짝 멀리 떨어져서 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러니까 그 제가 이렇게 설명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긴 한데 한 가지 그냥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정치는 갈등을 봉합하고 그것을 통합하는 과정이지 그것을 갈등을 조장하고 거기서부터 반사 이익을 얻는 것이 정치가 아닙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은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토론회 자체 일단은 이게 저희가 저, 저희가 처한 상황이 지금 계엄 이후에 탄핵 정국으로 인한 대선이기 때문에 어떠한 심도 있는 정책을 논의하고 거기에 대한 국민적 합의를 이뤄서 토론하는 토론보다는 누가 더 잘못했고 누가 더 착하다, 누가 더 덜 나쁘다라는 선거 전략이 먹힌다라고 각 후보들을 이제 판단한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 한 시민의 일부로서 그런 토론이 좀 아쉽고요. 그래도 그래도 네, 좀 아쉽습니다. 네. 권, 정치는 사회적 가치의 권위적인 배분이거든요. 이 사회적 가치가 양극화되지 않게, 갈라지지 않게 갈등을 봉합해서 다 통합, 이 나라가 통합된 길로 한 국민들의 통합된 지지를 받아 더 좋은 대한민국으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아까 이재명 후보께 질문 드렸던 내용은 그 청년은 흰 종이와 같다라고 말씀드렸거든요. 청년은 흰 종이와 같아서 그게 거기에 어떤 색깔을 쓰느냐에 따라서 그 위에 그림이 다르게 그려집니다. 그러니까 그 흰 종이를, 흰 종이로 상징되는 청년들이 갈등과 갈등과 혐오의 그 세계에 물들지 않고 자신의 세금과 자신의 색깔로 꾸며서 나갈 수 있는 그런 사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는 아주대학교 첨단 아이씨티 융합대학 전자공학과에 재학 중인 삼 학년 고은진이라고 합니다. 좀 더 나은 세상과 청년들을 위한 정책을 펼치시는 분들을 지지하고 있습니다. 일단 등록금 관련된 문제가 지금 가장 시급한 부분이라고 생각해서 등록금 관련된 정책을 펼치시는 분들에게 관심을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음, 음. 이준석 후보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좀 더 이과 하버드 출신이시고 이공계열이시니까 저도 같은 전자공학과로서 이공계열이 지금 많이 죽어가고 있는 추세고 많은 학생들이 대학원이나 취업 부분에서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그런 부분에서 전공자로서 펼칠 수 있는 더 많은 정책들을 펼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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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현재 전자공학과라고 해서 취업이 잘 된다라는 말이 있지만 전자공학과도 많이 취업이 안 좋은 상황이고 반도체가 지금 점점 좀 죽어가고 있다라는 얘기들을 많이 하고 교수님들도 많이 걱정이 많으십니다.
음, 음, 음,
그래서 반도체에서 뭔가 경영적으로도 그렇고 더 많은 기업들이 더 많이 활성화될 수 있도록 다른 부분들과 좀 많이 기업들에 대한 좀 반도체를 호황시킬 수 있는 정책들이 좀 나왔으면 좋겠고요.
음.
그리고 관세 부분도 당연히 지금 영향이 많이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미국의 관세의 영향에 따라서 변화되는 이 상황을 좀 유-, 예의주시하면서 그 부분에서 좀 이공계열에서 그리고 이제 미국에 있는 많은 기업들에 대한 부분들을 좀 많이 고려를 해주시면 좋겠는 바람이 있습니다.